검색 상품 광고 시작하기, 캠페인 생성하기. 내 상품의 검색 상품 광고를 직접 관리해보세요. 서플라이어 허브 로그인 후 마케팅, 광고 관리를 클릭합니다. 광고 관리가 처음인가요? 그럼 첫 화면에서 광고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캠페인은 다음 7단계 설정으로 만들 수 있어요. 캠페인 이름, 캠페인 기간, 예산 종류, 키워드 타겟팅, 상품 선택, 키워드 선택, 최대 CPC 입찰가. 하나씩 잘 따라해보면 간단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하나, 먼저 캠페인 이름이 필요해요. 구분하기 쉬운 명칭으로 입력해주세요. 둘, 캠페인 기간을 설정합니다. 종류의 지정 없이 바로 시작할 수도 있고 특정 기간을 지정할 수도 있어요. 셋, 예산은 일자별 또는 캠페인 총 예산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매일 지출되는 비용을 일정하게 맞추기 위해 일자별 예산으로 입력해 볼게요. 넷, 키워드 타겟팅 종류를 선택하세요. 자동은 광고할 상품과 연관도 높은 키워드를 최대 500개까지 알아서 등록합니다. 다섯, 광고할 상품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상품을 검색창에서 직접 찾거나 목록에 있는 내 상품 중 광고할 상품을 선택합니다. 상품마다 재고량과 아이템 위너 선정 여부를 볼 수 있어요. 여섯, 상품의 검색 키워드를 설정할 차례예요. 4단계에서 자동을 선택했다면 자동으로 키워드가 지정되고요. 수동을 선택하면 주간 검색량으로 선정된 검색어를 선택한 뒤 저장하거나 직접 최대 500개까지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각 검색어는 콤마로 구분합니다. 쿠팡 내부 정책에 따라 일부 키워드는 검수 과정에서 삭제 등 적절한 조치가 따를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설정된 검색 키워드에 일괄 적용할 최대 CPC 입찰가를 입력하세요. 이제 캠페인 생성에 필요한 설정은 모두 마쳤어요. 바로 실행하기를 클릭하면 캠페인이 키워드 검수 후 활성화되고요. 일단 저장하기를 클릭하면 캠페인이 비활성 상태로 생성됩니다. 생성 이후에도 수정 가능해요. 광고 관리 데이터 이해하기. 캠페인 생성 후 상단 메뉴에 마케팅, 광고 관리에서 대시보드를 볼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그래프는 지난 한 주간 전체 캠페인의 노출수, 클릭수, 전환 주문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조회 구간을 클릭해서 24시간, 1주, 2주 단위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각 데이터 항목의 자세한 의미는 도움말을 확인해주세요. 이 밖에 키워드별 광고 결과를 포함한 상세 데이터는 마케팅, 보고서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서플라이어 허브의 마케팅 메뉴를 통해 광고 캠페인 생성 후 상품 판매 매출을 늘려보세요. 감사합니다.